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화초 이름은 구즈마니아 엘로우스타, 구즈마니아 엘로우스타, 공기정화식물, 공기정화식물, 에, 가습 효과에 탁월하고 공기정화에 탁월한 에, 구즈마니아 엘로우스타 설명하기 전에 에, 이렇게 흰색 개발선인장이 에, 전에 많은 분들이 주문해서 없어서 제가 보답을 못 해드렸는데 한 이십 개, 이십 개 정도가 왔습니다. 흰색 개발선인장 왔다는 소식 알려드리고, 이 시간에 구즈마니아 엘로스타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즈마니아 엘로스타는 잎부터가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가지고 굉장히 모양새가 좋습니다. 그래서 구즈마니아 엘로스타는 공기정화식물로 가정에 많이 이렇게 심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 원산지는 중남미 열대지역, 뿌리가 잘 발달하지 못해서 주로 바위 표면이나 나무에 붙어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하지만 이 구즈마니아 엘로, 엘로, 엘로스타는 또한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밝은 음지, 밝은 음지에서 키우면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내에 밝은 조명이 있다면 어느 곳, 어느 곳이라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 네, 구즈마니아는 파인애플과입니다. 파인애플과. 에, 노제티, 노제티, 노제티라는 것은 이렇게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잠깐 이걸 좀 빼보겠습니다. 노제티라는 것은 잠깐 이렇게 빼서, 빼면은 오므려졌던 것이 이렇게 펴지죠. 이파리가 이렇게 펴지잖아요. 이렇게 오므려진 상태로 펴진다. 이렇게 펴집니다. 노데티라는 것은 우리가 물을 주면은 이 안에, 이 안에 고이는 것을 노데티라고 합니다. 노데티. 노데티에 물이 항상 고여 있어야 됩니다. 이 안에, 이 안에 고여 있어서 이, 예, 이 물이 예, 가습 효과도 하지만 이 물에, 이 물을 흡, 흡수합니다. 이 노데티가. 그래서 물이 있나 없나, 물을 일단 부숴 놓는다는 거예요. 물을 여기서 흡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제티를 일단 물이 있어야 되고 항상, 그리고 음, 이 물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가습 효과도 그러죠. 이렇게 이때 노제티에 물을 항상 있어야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통풍이 잘 돼야 돼요. 통풍이 안 되면은, 통풍이 안 되고 온도가 너무 높다 그러면 얘가 이제 썩어버려요. 녹아버려요. 그러니까 물이 있어야 되지만 한편으로는 통풍이 잘 돼야 된다. 예? 그걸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비닐으로 켰기 때문에 오므라졌지만 빼니까 이렇게 널찍하잖아요. 잎 색깔이 굉장히 이게 무늬가 들어서 잎 상태도 좋습니다. 이 화포, 이 화포도 굉장히 이 오래 갑니다. 이게 육 개월, 뭐 오, 육 개월 정도 이 화포, 이 색깔로만. 그리고 이 안에 이제 꽃이 안에 속에, 속에 나오기도 하고 하는데, 이건 화포입니다. 이 꽃이 아니고 이 안에 있는 꽃 화포가 있고요.
그래서 어, 예, 꽃말은, 꽃말은 예, 구즈마니아 이제 엘로스타라고 주로 많이 해요. 엘로스타, 엘로스타, 엘로, 엘로, 엘로스타, 엘로스타, 구즈마니아 엘로스타. 그리고 이제 꽃말은 만족, 만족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족, 만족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 제가 이 마거진 화분에다가, 그리고 번식, 아, 번식은 포기 나누고, 포기 나누기로 하는데, 이 잎 사이에서 나와서 많아지면 띄어가지고 이렇게 포기 나누기, 이 밑에, 이 밑에, 이 밑에 잎 사이에서 맨 밑에 쪽, 맨 밑에 쪽 이 포기, 이런 사이에서 나오면은 커지면은 띄어가지고 포기 나누기를 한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 아까 물주기는 로제트에 물이 고여 있으면 특별히 뿌리 쪽에 물을 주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 로제트 이 안에 물이 고여 있으면은 이게 관리하기가 편하게 편하죠. 이 여기에 물이 있으면은 특별히 물을 주지 않아도 된다. 근데 물이 없으면은 말랐다 보면은 줘야 되겠죠. 그리고 굉장히 예, 키우기 뭐 식물 키우기 쉽다는, 키우기 쉬, 쉬운, 그리고 공기정화하는 게 사무실이나 또한 가정, 음, 키우기가 이렇게 좋은 환경 이렇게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이파리만 봐도 좀 이뻐 보이잖아요. 색깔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한 가운데 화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보기도 좋고 오래 가니까 꽃대가 길게 올라오는데, 사진에 보이는 부분은 꽃이 아니고, 아까 말했듯이 꽃이 아니고 화포라는 것, 꽃은 이 가운데 있는 이렇게 그게 이렇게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에, 특별히 예, 여기까지만 할까요? 예, 이렇게 겨울에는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음, 그래서 분갈이를 잠깐 해보려고 그래요. 분갈이. 이, 이게 이 노즈, 이게 사 호죠. 사 호. 노즈 사 호에다가 하나 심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하나 심으면은 굉장히 마거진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 마거진 화분에다가 전에도 계속 말하지만 rich soil, rich soil을 넣어줍니다. 한 절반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절반 정도 넣어줘서 가볍게 해서 눌러주면은, 네, 이 정도 따겠죠. 그러면은 이것을 엘로스타를 그대로 잡고 잡아서 뺍니다. 결코 이제 물 이렇게 습이, 예, 습이 좀 많이 있네요. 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물 관리에 이렇게, 이렇게 잡고 오므리고, 자, 이렇게 해서 가상으로 이 주변으로 soil을 채워줍니다. 이 물기가, 예, 흙을 보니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누른 부분에다가 soil을 또 굉장히 심어 놓으면은, 굉장히 심어 놓으면 또 모양새가 이뻐요. 심기 전하고 이렇게 뭐 안 심어도 이, 상, 이 상태로서 엘로우스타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 뭐 큰 화분에다가 화분이 크면은 뭐 세 개, 세 개 심어도 되고 뭐 네 개, 다섯 개 심어도 되고 화분에 따라서 이 사이즈에 내가 고른 것은 여기 하나 정도 심으면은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지금 십이 호에다가 뭐 사 호, 삼 호, 삼 호에도 심을 것도 되고 삼 호, 지금 사 호에다 저는 심었습니다. 이 사 호에다가 일단 하나 엘로우스타 한번 심어놨습니다. 굉장히 색깔도 꽃처럼 화포가 오래 가니까 이파리 자체도 좋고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조금 약간 물기가 있는데 내가 살짝 물을 주어 보겠습니다. 좀 다져지라고 공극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공극을 없애기 위해서 물을 살짝 주고 이렇게 로제티, 로제티라는 거지. 이 안에, 안에다가 이렇게 물을 주면 돼요. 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물이 흡수하여, 흡수 없어지면은 흡수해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물을 로제트에다가 부쉈잖아요. 안에. 자, 여기까지 이쁘잖아요. 이렇게 또 디피해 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시간 엘로스타에 대해서, 엘로스타, 엘로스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분갈이 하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